샬롬, 삼월 십구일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여리고를 지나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기 전 제자 둘을 보내어 건너편 마을로 들어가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라고 명하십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왜 나귀를 푸는가라고 묻는다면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전하라 명하십니다. 제자 둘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의 옷을 나귀 위에 걸쳐놓고 예수님을 태워 예루살렘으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으며 많은 무리들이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 영광이로다 라고 고백하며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장면은 당대의 로마 제국의 개선식 모습을 떠올리게 합니다. 전쟁에서 크게 승리하고 돌아온 로마 장군은 수많은 군대의 선봉에 서서 도성에 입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봉에 선 장군은 말 네 마리를 이끈 사두 전차에 탑승하여 그의 위용을 뽐내며 행진합니다. 그리고 그 거리에는 수많은 인파들이 몰려들어 그의 권위를 찬양하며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하시는 모습은 로마의 개선식 모습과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타는 것에 대한 것입니다. 로마 황제가 명마 네 마리 사두 전차에 탑승한 것은 그의 군대의 강함과 권력을 상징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에 오르시어 예루살렘으로 향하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말이 아닌 나귀, 그것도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까요?
제가 군 복무 중일 때 일입니다. 혹한기 훈련을 앞두고 한 종교단체에서 위문을 왔습니다. 라면, 커피, 초콜릿 부식을 담은 박스들을 연병장 앞에 쌓아놓고 전달식을 하기 위해 부대장을 비롯하여 군종병 및 병사들이 행사를 준비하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몇 분 후 저 멀리서 흰색 에쿠스 고급 세단이 우리들 앞에 왔습니다. 차 문이 열리고 흰색 구두, 흰색 양복을 입은 분이 내리고 연대장과 악수를 하고 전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그 행사가 끝나고 생활관으로 돌아온 선임들은 신학생이었던 저에게 물었습니다. 야, 너네 서기는 원래 저러냐? 우리 연대장 차도 낡은 이에프 소나타인데 저 사람은 어떤 분이길래 흰색으로 다 맞추고 사성 장군이 타는 고급 세단을 타고 오는가? 라고 하고 묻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이십 대 젊은 병사들의 손에 전해진 위문품은 따뜻한 정을 전달하기보다 알 수 없는 괴리감을 불러일으키는 물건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은 뇌리에 남는 한 사건으로 제 머릿속에 자리 잡기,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현대인들에게 있어서 성공을 드러내는 표식 중 하나는 바로 차량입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이 이해할 수 없는 상승으로 인하여 많은 이들은 집 장만을 먼저 하기보다는 차라리 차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군대에서도 지휘관 계급에 따라 관용차가 주어집니다. 레토나부터 시작하여 소나타, 그랜저, 에쿠스 순으로 군 계급과 지위에 맞게 차량을 타게 됩니다. 그렇기에 많은 이들이 차의 종류를 바라보며 그 사람의 신분이나 권위를 떠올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 당시, 어, 위문품을 가져다 준 분이 고급 세단이 아닌 다른 차량을 타고 왔으면 어떠하였을까요? 물론 차량을 가지고 일반화하여 그 사람을 평가할 수는 없겠지만 이십 대 젊은 병사들에게는 이러한 괴리감을 전달해 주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은 신분과 계급이 높고 부유한 자들이 바라보기에는 초라하고 남루해 보이기까지 했었을 것입니다. 로마의 명마와 비교하면 보잘것없는 나귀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나귀는 주가 쓰시겠다고 명하신 준비된 나귀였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겸손의 왕의 모습으로 어린 나귀를 타고 나타나셨습니다. 그렇기에 예루살렘에 나온 수많은 무리들은 오히려 장군의 입성 때보다 더 크게 환호하고 진심으로 찬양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진정한 평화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실 분이라는 것을 확신하였기 때문에, 희망하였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겸손의 왕의 모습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로마 장군 혹은 로마 황제가 수많은 군대를 거느린 화려한 모습으로 입성하는 개선식을 통해 백성들에게 군사력을 통한 로마적 평화를 전달하였습니다. 이와 대비되어 예수님께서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오신 것은 겸손과 비폭력을 통한 진정한 평화를 상징합니다. 만약 우리가 승리의 메시아의 모습으로 군대를 거느린 왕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면 바리새인들처럼 비난하고 분노하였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바라보아야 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타고 오신 주께서 쓰시겠다고 명하신 어린 나귀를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예수님의 믿음을 바라보십시오. 사랑하는 신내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사순절기를 보내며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묵상하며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이루어 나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아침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